여자 탁구 국가대표 선수 미모 순위 탑 파이브를 알아보겠습니다. 오 위는 탁구 레전드 현정화 선수입니다. 천구백육십구 년생으로 신장 백육십팔 센티미터, 체중 오십오 킬로그램입니다. 여자 탁구 국가대표 선수 미모 순위 탑 파이브를 알아보겠습니다. 오 위는 탁구 레전드 현정화 선수입니다. 천구백육십구 년생으로 신장 백육십팔 센티미터, 체중 오십오 킬로그램입니다. 사 위 귀화 선수 전지희 선수입니다. 천구백구십이 년생으로 신장 백오십구 센티미터, 체중 오십일 킬로그램입니다. 삼 위 비야기 신유빈 선수입니다. 이천사 년생으로 신장 백육십구 센티미터, 체중 육십일 킬로그램입니다. 이 위 수비전형 서효원 선수입니다. 천구백팔십칠 년생으로 신장 백오십구 센티미터, 체중 오십사 킬로그램입니다. 마지막으로 일 위는 김나영 선수입니다.